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예, 모세 시대의 칠칠절 오순절이라고 하는데요. 예, 출애굽을 하여서 유월절 날 출애굽하였죠, 그죠? 예, 출애굽을 해가지고 싹 이제 홍해바다 건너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 한 달 가까이 한 삼십 일 정도 싹 가니까 바로 시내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 시내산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에, 율법과 시내산, 그걸 오늘 수요 예배 때 늘 말씀 나눴죠. 그 말씀을 받는 시간이 딱 오십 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순절 칠 곱하기 칠 해서 칠칠절 해가지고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오순절날 하나님께로부터 율법을 새롭게 받은 시간들의 기념으로 오순절을 지켜왔고요. 예수님 당시에 이 초대교회 일 세기 때에는 어, 바로 이 십계명 받은 절기에 대한 것을, 율법에 대한 것을 더욱 기억하면서 오순절을 지켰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유월절 전날에 떡을 떼셨고 유월절날 어린 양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요. 그죠? 죽으시고 사흘 만에, 저는 손가락이 하도 공사 왕치를 하다 보니까는 이게 안 되네, 이상하게. 예. 자, 예, 삼, 사흘 만에, 예, 부활하시고, 그리고 나서 며칠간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어요? 사십 일 동안. 예, 그러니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시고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데 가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했을 때에 십 일이 지나고 오순절 되는 때, 유월절 지나고 나서 오순절, 오십 일 뒤에 오순절이거든요. 그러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오십 일이 되는 오순절 때에 성령님이 탁 임하신 거예요. 이제 이해가 되시죠? 언제 어떻게 어느 시간대에 이루어졌는지 이러한 것들. 자, 어, 이것이 예, 가나안 땅에 예, 유월절을 지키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어, 소산의 첫 번째 예, 결실되어진 열매를 거둬들인 다음에 또 가나안 땅에서는 오순절을 지켰습니다. 마치 추수감사절처럼 어, 오순절 감사절기를 지켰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감사하면서 이제 새로운 삶으로 가나안 땅에, 광야 시대는 끝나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방옥기 권사님, 잘생긴 저의 얼굴을 봐주세요. 밑에 보지 마시고. 예. 자, 어, 오순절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오순절 절기를 이제 또 새롭게 지켰는데요. 그러면서 새로운 삶이 이제 시작이 되는 그 초입에 오순절을 지키면서 가나안 땅의 새로운 삶을 믿음 안에서 잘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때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오순절의 의미가 이제 나옵니다. 율법이 임하였던 시내산, 시내산에 거하여서 율법을 받는 그때에 오순절 오십 일 돼가지고 오순절 절기를 지키라고 하였고, 그리고 그 절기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새로운 삶으로 이제는 살겠습니다. 말씀 율법대로 이제는 우상 숭배를 다 멸하고 주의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결단하는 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이러한 절기와 말씀을 가지고 있었지만 새로운 삶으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죠? 새로운 영이 임하셔서 성령으로 해야지 육신의 힘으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이룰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말씀의 율법을 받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결단의 그 시기 오순절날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오순절날 임하신 거예요. 오순절날 임한 이유는 뭐라고요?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 받은 것을 새로운 가나안 땅에서 사는 데 있어서 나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바로 성령님이 임하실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성령님 의지하지 아니하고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따르고 행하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임하셔서 성령의 도움으로 충만하게 되어져 가게 된다면 어떻게 되나요? 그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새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새 영, 새 마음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 심령을 기경하고 깨닫고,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하면서 깨닫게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무리 옆에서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잘 안 듣는 걸 갖다가 뭐라고 하는 거예요? 소귀의 경일기라고 하는 거예요. 예. 소에다가 아무리 공자왈 맹자왈 글을 읽어주면은 소가 알겠습니다 합니까? 음모합니까? 음모하죠? 예. 아무리 얘기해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성령님이 임하셔야 주의 말씀 깨닫고 우리 새롭게 나아갈 수 있는 삶으로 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성령님이 어떻게 임하셨습니까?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성령님께서 임하실 때에 어떻게 임하였느냐? 하늘로부터 갑작스럽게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로 그 온 집에 가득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바람같이, 우리 바람같이 왔다가 바람같이 사라진다 뭐 이런 얘기 있죠. 그죠? 예, 아주 바람같이 왔다가 쏜살같이 사라지네. 그런 것처럼 성령님께서 급하고 강한 바람이 왔다. 이 급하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몰아쳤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비가 올 때, 야, 이번 비는 아주 약비면서 아주 잔잔하게 비가 내리네 이러는데, 어떤 비는 그냥 밭에 있는 농작물 생각지도 않고 그냥 인정사정 없이 그냥 막 몰아쳐. 그죠? 그럼 머리가 막 어떻게 돼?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이제 태풍 부는 것처럼 막 날아가는 겁니다. 저도 여기 모종 이렇게 해가지고 놨는데 심어서 다 씨를 해가지고 몇 가지를 넣었어요. 보니까는 이제는 이 호박씨는 좀 되도록 이파리가 크니까 뭔지를 알겠어. 옥수수는 그래도 몇 개 심어놨는데 보니까는 옥수수는 뭔지 나중에 키가 이렇게 가지고는 훌쩍 커가지고는 옥수수는 뭔지 알았는데 이번 바람에 다 머리카락이 다 날아가지고 다 자빠져서 그냥 돌아가셨습니다. 옥수수. 아, 그런데 우리 또 우리 오늘 장은영 권사님께서 옥수수를 또 새로 또 좀 주셔가지고 열심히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새로 심으면 될 텐데 안 돼요.
네. <laughs> 그래서 어, 이 오순절날 성령님이 어떻게 임하셨느냐? 아주 그냥 강한 바람처럼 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강하게. 어떻게? 그냥 뭐 예수님 믿으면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고가 아니라 아주 강력하게, 예, 그냥 진짜 왔구나, 뭔가가 오긴 왔구나, 이래야 돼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임하셨다라는 것은 아주 주도적으로 나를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주도적으로 나를 있는 그 자리에서 완전히 옮겨가지고 바람에 날려버리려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람으로 실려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장소에 우리가 그 성령의 바람으로 날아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됩니다. 아, 제가 너무 어렵게 표현했나요? <laughs> 네. 자, 급하고 강한, 아주 강력하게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삼 절에 또 어떤 모습인가 읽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사람들 각 사람 머리 위에 성령님이 임하셨는데, 그냥 임하신 것이 아니라 각 사람의 머리 위에 갈라져 가지고 이것은 불의 혀처럼 갈라졌다. 자, 불에, 불이 혀가 달렸는가 봐요. 그죠? 오늘 더 말씀이 딱 와닿네. 어, 불 한번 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불 혀가 그냥 막 쫙 있어요. 예. 근데 이 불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꽃처럼 피어납니까? 어떻게 나요? 불이? 불이 나면은 그냥 막 쫙, 막 불이 막 불길이 막 이렇게 올라오죠? 어떤 때는 제가 그냥 깨를, 깨랑 저기 다시 그 하고 남은 가지, 솔가지랑 해가지고 모아놓고 불 붙였더니만은 이게 점점 올라가가지고는 잣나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잣나무 밑에서 막 했더니 잣나무가 다 탈 것 같아. 얼마나 키가 높이 올라가는지. 그런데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막 쑥, 쑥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불의 혀처럼 사람들에게 위로 올라가는데 성령님께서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서 곳곳을 휘비는 거예요. 곳곳을. 불의 혀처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구석구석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골고루 구석구석 임하고 우리 머리에도 우리의 오장육부에도 우리 팔다리 혈관에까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까지 그렇게 각 집안에 내 삶 속에 임하여서 각 집안에 온 가득, 각 집안에 가득 채워지는 것처럼 성령의 불의 혀가 불과 같이 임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구석구석 불과 같이 임하여서 우리를 태우고 새롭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예요. 가시떨기 가운데 모세가 그 불로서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였죠. 그죠? 성령 하나님께서는 불과 같이 임하십니다. 불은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의 임재. 아, 지금 하나님께서 임하셨구나. 내 가운데 오셨구나. 들어오셨구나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조용히 문을 살짝 열고 들어오시는 게 아니라 그냥 막 불과 불의 혀와 같이 임해가지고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다 드러내고 다 긁어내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정말 새롭게 합니다. 주의 성령의 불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이 세상의 허영, 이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욕심, 이런 것들을 다 태우고 다 새롭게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 칼빈이 그랬어요. 칼빈이. 칼빈이라는 분이 성령의 사역을 불에 빗대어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에 불을 붙이러 오셨는데 세상의 허영, 욕심, 잘못된 것들을 불과 같이 태우시고 깨끗하게 하시려고 불처럼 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왕 하나님이 임하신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에 있는 모든 태울 것을 다 태우실 수 있기 원합니다. 남기지 말고 태우실 수 있기 바랍니다. 남김없이 태워야 돼요. 그래서 주 안에서 새롭게 되어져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이렇게 바람과 같이 급하게 불과 같이 곳곳으로 흩어지면서 임하셨을 때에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각 사람의 위에. 한 사람 한 사람. 오늘 예배 드릴 때에도 야, 우리 교회는 그 축복 받으셨어요. 왜냐? 삼천 명 모이는 교회의 회중들 가운데 섞여서 예배를 들어봐요. 그러면은 목사님이 삼천 명 성도님들 다 보면서 설교합니까? 아니죠, 그죠? 대충 콩나무 한 자루 실어놨구나 하고 그냥, 그냥 설교하시겠죠, 그죠? 예. 그런데도 보여요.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 가운데서도 조는 사람은 눈에 또, 또 보여. 이상하게. 딴 생각하고 딴짓 하시는 분, 주보에 그림만 그리면서 낙서하고 있는 분, 이상하게 그거는 설교하면서 눈에 띄어.
딴 데 보고 딴 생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상하게 보이고, 또 아멘 하면서 말씀 따라오는 분이 보이고, 나머지 중간에는 잘 안 보여요. 예, 집중을 하여서 아멘으로 따라올 것인지 아니면 딴 생각할 것인지 둘 중에 하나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우리는 다 한눈에 다 보이니까 축복이죠. 다 한눈에 보여서 하나님께만 집중을 하되 각 사람 위에 성령님이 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제사장이 제사장을 통하여서 제사장에게 임하여서 각 사람에게 은혜가 나눠졌어요. 제사장을 통하여서 또 사명을 감당하도록 능력이 주어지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각 개별적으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습니다. 내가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면서 살겠습니다. 라고 한다면은, 그러면은 성령님께서 임하신다는 거예요. 각 사람에게 임하셔서 새롭게 해주시고 교통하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이 성령님께서 각 사람 위에 언제 임하셨다고요? 오순절 되는 때에. 예수님께서 사십 일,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후 유월절부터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사십 일이 되는 그 순간 부활하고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은 며칠 언제 임하셨다고요? 오순절 오십 일 되는 때. 그럼 오십에서 사십 일을 빼면은 며칠 뒤에 부활 승천하시고 며칠 뒤에 예수 성령님이 임하신 겁니까? 며칠요? 열흘이죠. 그죠? 예. 사십 일 뒤에 부활 승천하시고 너희들은 이제는 예수님이 없다고 딴 데 가서 딴짓 하지 말고 예루살렘 약속하신 성령 임하실 것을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라 라고 하였을 때에 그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오백 명에게, 오백여 형제들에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그 형제들이 있는 가운데에서 부활 승천하셨어요. 그런데 마가다락방에는 몇 문도? 백이십 문도가 모여서 기도합니다. 나머지 삼백팔십 명은 다른 데 간 거예요. 다른 데 간 그 삼백팔십 명은 적어도 하루 이틀 삼 일 예수님 부활하신 숫자까지는 내가 참고 기다리면서 기도하겠지만 예수님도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예수님 성령님 삼 일 뒤에는 소식도 없으시네. 굿바이.
그리고 간 사람들이 삼백팔십 명이 되는 거죠. 백이십 명은 그래도 어떻게 된 거예요? 하루, 이틀, 부활하신 삼 일, 아니 그래도 오 일장이 열릴 수도 있는데 오 일은 기도해야지. 오 일을 기도했는데도 안 돼. 그래도 일주일, 예, 주일 예배 드리는 일주일은 우리가 기도를 해야지. 일주일을 기도했는데도 안 돼. 일주일 기도하고 흩어진 사람도 많이 있었을 거예요. 안 되겠다. 집에 가서 그냥, 그냥 이불 속에 들어가서 기도할래. 뭐 이상하다. 오늘 좀 이상하네. 그죠? 이불 속에서 <laughs> 기도한다는 게 왜 거기서 나오지? 예. <laughs> 자, 주의 성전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십 일이 됐는데 길지도 않아요. 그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움직이시고 역사하시고 그랬지만은 제자들이 기도한 날은 몇 날 며칠이에요? 십 날, 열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열흘 뒤에 성령님이 이렇게 부어주시고 임하시는 역사적인 순간이 된 것입니다. 자, 우리도 기도하는 데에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셔야 돼요. 열흘만 한번 집중적으로 기도해보자. 할렐루야. 오늘 오월 십구일이니까 열흘간 기도하면은 뭐 이십팔 일 그쯤 되겠죠, 그죠? 이십팔, 이십구. 그냥 오월 말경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월 말경까지 한번 뜨겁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성령님께서 마가다락방 오순절에 임하셨던 성령님께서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무언가 어떻게 충만하게 임하시겠죠, 그죠? 뭐 불과 같이 임하셔서 내 마음 구석구석에 죄를 회개케 하고 내 마음 구석구석을 시원하게 하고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옛 상처들이 다 상처가 치유되어지기도 하고 내 삶의 영역 곳곳에 내가 생각지도 않은 곳까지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역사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내가 생각하는 것은 자녀들을 위해서 했는데 자녀, 손주 모든 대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열흘 동안 기도했을 때에 나는 처음에는 몰랐을 때에는 이야, 이 제자들이 오순절이니까 오십 일 동안 그렇게 기도했는가 보다 했는데 오십 일도 아니야. 열흘이야, 열흘. 그죠? 긴 시간도 아니에요. 예. 우리 그와 같이 기도에 집중하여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서 큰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에스겔서 삼십칠 장 구 절 말씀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오순절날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의 환상에 등장하는 그런 생기와 같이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거예요. 니고데모에게 향하여서 너희는, 너는 성령으로, 육으로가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날 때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고 생명의 길이 열려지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우리 예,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코로나 키트 개인 검사할 수 있는 그걸 가져오시는 분이 있다고 그랬죠. 어휴, 그분이 보니까는 연세대 나왔어요. 그리고 나와가지고는 미국에서도 예, 외국에서도 공부하면서 곳곳에 유명한 곳에서 큰 기업들을 많이 그, 예, 사업을 일으키고 계획하고 짜서 하다 보니까 뭘 보면은 사업에 대한 수완이 쫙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사업의 수완만 보인다면은 사업가 쪽으로만 나갈 텐데 이걸 사업을 잘 해가지고 선교하는 데에 쓰여지도록 해야 되겠다 하면서 선교까지 딱 가가지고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를 이 평창 지역의 큰 프로젝트를 해서 지금 군수님이랑 만나고 있는데 과장들 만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오대산솔숲교회를 평창 올림픽에 이렇게 앞장서서 선교한 교회를 어떻게든지 소개해주고 섬겨주고 싶고 세워주고 싶다고 하셔 그러는데 사업의 구상과 그리고 또 선교에 대한 안목이 쫙 하니까 보이는 거예요. 그 사람의 눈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주의 성령님이 임하시면 생명의 역사가 보이는 겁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그 마른 뼈들아 생기야 들어가라 라고 했을 때에 생기가 들어갔던 것처럼 성령님이 임하시면은 그 다음에는 선포하게 돼 있습니다. 모든 악한 영들을 향하여 우상숭배를 향하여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생명의 역사를 소망하고 그것을 비전을 바라보는 거예요. 꿈과 환상을 보는 거예요. 생명의 역사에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개꿈만 꾸지 마시고 생명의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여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임하였던 그 성령님 내 가운데 임하셔서 시내산의 율법을 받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이 행하고 싶어도 행하지 못하고 실패하여서 포로로 끌려갔지만 성령님이 임하신 우리 삶 가운데서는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축복의 문이 열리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무 생각 없이 노래가 좋았지. 오래된 기억 속에 그 교회에서 낡은 피아노 반주 불렀던 노래들, 그 시작이 지금의 모습이 되어 내 삶의 전부 되어 어느 곳에서 어떠한 환경에도 이제는 주를 위해 난 노래하네. 그날 부르신 주님 사랑의 음성을 기억해 외로움에 지쳐만 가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라 하네.